무례한 사람에게 예의를 가르칠 것인가를 선택하세요. 두 번째, 내가 그 사람과 이 대화의 상황을 피할 것인지를 결정하세요. 세 번째, 그 사람을 무시할 것인지를 선택하세요. 저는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할 것 같습니다. 일어서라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피치 강사 김설아입니다. 제가 며칠 전에 꿈을 꿨는데요. 일어나 보니까 굉장히 찜찜하고 기분이 굉장히 나쁘더라고요. 어떤 꿈을 꿨냐면 개무시를 당하는 꿈을 꿨습니다. 제가 꿈속에서 요가 학원을 다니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 요가 학원에 제가 그동안 인스타로 봐왔던 인플루언서 분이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반가운 마음에 그분께 달려가서 이렇게 인사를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랬더니 그분께서 저한테 하시는 말이 웃지 마세요. 뭐 재밌어요? <laughs> 제가 그때 너무 당황을 해서 이렇게 말을 했어요. 아, 제가 원래 웃는 게 조금 습관이라서요. 근데 뭐 웃겨서 웃은 거는 아니고요. 그냥 친해지고 싶어서 인사한 거예요. 이렇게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랬더니 그분께서 저한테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저는요, 그렇게 이유 없이 웃는 분들 가식적이어서 싫어요. <laughs> 너무 당황이. 저는 그냥 반가워서 인사를 했을 뿐인데 이런 취급과 대우를 받아야 되나? 라는 생각이 들었고 굉장히 기분이 나빴어요. 일어나서 생각해보니까 생각하면 할수록 기분이 나쁜 거죠. 아니, 내가 뭐 인사를 웃으면서 해도 일어나서 너무 속상한 마음에 신랑한테 한번 물어봤어요. 당신은 나를 무시하는 사람, 무례한 사람을 만나면 어떻게 해? 라고 물어봤더니 나는 그런 사람 다시는 안 만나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좀 의외였어요. 어떻게든 만날 줄 알았거든요. 그러면서 한다는 말이 보통 누군가를 그렇게 겉만 보고 무시하는 사람은 그 그릇이 작은 거래요. 그래서 그런 사람이 계속 크게 성장할 가능성이 낮기 때문에 그런 사람을 옆에 두고 계속 친하게 지낼 이유는 없다는 거죠. 누군가를 그렇게 무시하고 또 무례하게 행동하는 사람은 결국에는 그 한계가 보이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사람과 계속 친하게 지내려고 노력하지 않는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 이야기를 듣고 보니까 좀 마음이 편해지는 기분이 들었어요. 그렇게까지 내가 애쓰지 않아도 되었던 거구나 <laughs> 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꿈속에서 제가 봤던 그 인플루언서는 아마 내가 친해지면 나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 아니면 친해지고 싶은 사람, 이런 사람으로 판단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막상 만나보니까 나한테 너무 무례하게 행동을 했고 나를 무시하는 사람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상처를 받았던 건데 다 이야기를 듣고 보니까 아, 그치. 내가 그렇게까지 저 사람한테 잘 보일 이유가 있나? 라는 생각이 드니까 맞아. 나도 누군가를 판단할 수 있는 사람이야. 우리가 관계를 맺을 때 항상 상대방에게 잘 보이려고 노력할 때가 있거든요. 그런데 결국에는 상대방도 나한테 잘 보이려고 노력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결국은 나도 상대방을 판단할 수 있는 위치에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거를 잘 저처럼 까먹는 분들은 누군가에게 잘 무시를 당하고 무례한 사람들의 타겟이 될 수 있는 특성이 있어요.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먼저 첫 번째는요. 미안한 일이 아닌데도 자꾸만 사과를 한다. 두 번째, 침묵을 참기 어려워서 자신이 먼저 말을 건다. 세 번째, 상대방의 눈치를 보고 상대방의 의견을 먼저 따른다. 네 번째, 무례하게 선을 넘었어도 적절하게 대응하지 못한다. 마지막 다섯 번째, 가스라이팅에 취약하다. 전 5개 다 안 돼요. 제가 예전에 미국에 이제 유학을 갔을 때 마트에 장을 보러 갔어요. 그런데 특정 물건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 거예요. 뭐 누군가에게 말을 거는 거에 대한 두려움은 없으니까 한 백인 아저씨가 있길래 거기에 막 다가갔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이렇게 말을 걸었어요. Excuse me. 그때 그 아저씨가 저에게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Excuse you. 그때 excuse you라는 말을 처음 들었어요. 그래서 너무 당황해서 한 5초 정도 멍하니 있었습니다. 먼저 첫 번째, 저 사람이 날 지금 무시한 건가? 생각을 했어요. 두 번째, 근데 저는 속으로 절대 그럴 리가 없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저야말로 실례합니다 라는 뜻인가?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걸 판단하느라고 계속 멍하니 한 5초 정도 서 있었더니 그 아저씨가 다시 왜 그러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엔 방법을 찾아내긴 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 excuse you는 저를 무시하는 답변이었던 거였죠. 근데 그 당시에는 제가 무시받은지도 몰랐어요. <laughs> 제가 이래요. 이렇게 나는 누군가에게 잘 무시를 받는 사람이지만 혹시 여러분이 내가 나도 모르게 누군가를 잘 무시하는 사람은 아닌지 이번에는 판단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첫 번째, 상대방의 진짜 마음을 알기도 전에 상대방의 마음과 생각을 내가 먼저 판단해 말해버린다. 두 번째, 나는 사람들이 많은 곳에서 상대방을 깎아내린다. 세 번째, 나는 싸울 때 언성을 높이는 편이다. 무례라는 말의 사전적 정의를 찾아봤더니 말이나 태도에 예의가 없는 사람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예의라는 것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자연스럽게 배우고 익히는 것인데 그 삶의 도덕적 소양이 없는 것이죠. 다 큰 성인이 됐는데 아직도 무례하고 삶의 태도나 예의나 그런 말의 솜씨를 가지고 있지 않은 사람을 만난다면 우리는 당연히 결정을 해야 합니다. 먼저 첫 번째, 무례한 사람에게 예의를 가르칠 것인가를 선택하세요. 두 번째, 내가 그 사람과 이 대화의 상황을 피할 것인지를 결정하세요. 세 번째, 그 사람을 무시할 것인지를 선택하세요.
저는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할 것 같습니다. 제가 누군가를 가르치려고 노력한다면 성인이 아니거나 아니면 저에게 스피치 수업을 받으러 오는 사람이라면 제가 가르치려고 노력할 것 같아요. 두 번째, 저는 보통은 그 상황을 피하거나 세 번째, 무시하는 방법을 선택합니다. 내가 무시할 수 없는 상황이라면 어떻게 피할 수 있는지 그 방법을 지금 알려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는 긍정 라벨을 상대방에게 붙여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해력이 없는 부장님한테 역시 이해력 많은 부장님, 우리 부장님은 이해력이 너무 많으시다니까 이렇게 반복적으로 계속 들려주는 거예요. 나야말로 반대적으로 가스라이팅을 하는 거죠. 상대방의 언행과 일치하지 않는 어떤 labeling을 붙여서 계속 반복적으로 들려주다 보면 상대방도 그 부분에 대해서 인식을 하게 됩니다. 따라서 자신의 행동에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하나의 계기가 될 수 있는 것이죠. 의외로 우리가 살면서 이 labeling 하는 것을 많이 합니다. 별명을 붙이는 것도 이 비슷한 원리인 것 같아요. 그래서 상대방이 갖고 있지 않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별명을 붙여서 그 상대방이 그러한 행동을 하게끔 유도하는 것이죠. 두 번째는 정중하게 제안하는 방법입니다. 상대방이 나를 대놓고 무시했을 때, 예를 들어서 넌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이런 거 몰라 라는 등의 나를 무시하는 발언을 했을 때, 네, 저는 들어온 지 얼마 안 돼서 이런 거 잘 모르지만 그래서 지난주 내내 자료조사하고 현장조사를 마쳐서 거친 제 의견을 말씀드려도 괜찮겠습니까? 라고 다시 한번 여쭤보는 것이죠. 정중하게 나의 제안에 근거를 대면서 이야기를 한다면 상대방도 무턱대고 나를 무시하지는 못하게 될 거예요. 세 번째, 정말 중요한데요. 단호한 어조로 상대방의 말을 탁 잘라내는 것입니다. 말도 안 되는 터무니없는 내용으로 계속 나를 비웃고 이 모든 사람들의 분위기를 휩쓸어 가면서 자신은 재밌다고 웃는 그런 상황들이 반복될 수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단호한 어조로 끊어내는 방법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야예, 중학교 때 화장실에서 똥 싸다가 이때 중요한 것이 같이 비꼬거나 야, 너는 체육시간에 배드민턴 하다가 새똥이 네 안경 위에 떨어져가지고 웃거나 <laughs> 흥분하거나 뭐라고? 멋쩍어하지 않아야 합니다. 아, 뭐 그런 얘기를 해. 야, 얘 중학생 때 화장실에서 똥 싸다가 이럴 때는 잘라내기로 단호한 어조를 사용해야 합니다. 그만해. 재미없어. 무례한 사람을 만났을 때 진짜 중요한 것은 내 자신의 생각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내가 정말로 무시받을 만한 사람인가 아닌가를 나 스스로 항상 생각하는 게 되게 중요한데, 내가 누군가에게 무시받을 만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면 무시받았을 때 아, 난 그래도 돼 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나는 무시받을 만한 짓을 한 적이 없고 나는 무시받을 만한 사람이 아니야 라고 항상 마음속에 생각을 하고 있으면 내가 누군가에게 어이없게 무리한 행동을 받았을 때 그것을 그냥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맞는 적절한 행동과 태도를 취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 나는 소중한 사람이고 나는 굉장히 존중받을 만해 라는 생각을 스스로 갖고 있게 됐을 때 누군가가 나를 무시했더라도 내가 앞으로 나아가는 데 있어서 그 길을 흔들리지 않고 계속 나아갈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사실 나를 무시하는 사람들은 내가 앞으로 계속 나아가는 것을 원하지 않는 사람들이 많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작은 말 한마디, 누군가의 행동 하나에 크게 흔들리지 말고 앞으로 계속 꾸준히 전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무례한 사람은 결국에는 그 사람이 무례한지 모든 사람들이 다 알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나만 억울하거나 나만 막 너무 황당해서 막 <laughs> 뒷목 잡고 이러지 않으셔도 괜찮다는 거죠. 혹시 무례한 사람을 만나서 뒷목 잡으셨나요? <laughs> 그렇다면 댓글로 어떤 일이 있었는지 한번 말하면서 조금 감정을 내려놔 보시면 어떨까요? 일어서라의 스피치 코칭이 필요하신 분들은요, 네이버에 일어서라 혹은 주소창에 eruseora.com을 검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인스타그램 팔로워는 언제나 대환영입니다. 인사하고 마칠게요. 내일은 더 나은 날을 꿈꾸며 자신감을 갖고 일어서라! 왜 그렇게 웃어요? 이거는 지금 생각해도 너무 황당해.